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일입니다. 오늘 런던 마라톤 대회 출전 마지막 연습주입니다. 와, 오늘이 이제 드디어 다음 주 이십사 일이면은 출발합니다. 인천에서 저녁에 만나가지고 영국 런던으로. 아, 오늘 마지막 하프 달려봅시다. 갑시다. 아민을 아까 에, 한 바퀴 십일 킬로미터 뛰고 지금 에, 십이 킬로미터째 접어들었습니다. 마지막 오늘 하프만 달리고 몸 풀고 잘 관리해가지고서 런던에서 무사 완주하고 오겠습니다. 아, 오늘 안개가 끼어가지고 자욱합니다. 안개가 끼었습니다. 아. 우로 돌아가지고 쭉 한 바퀴 돌고 다시 나옵니다. 아, 꽃이 멋있습니다. 와, 꽃이 멋있어요. 네. 여기에 열매도 멋있네요. 열매 보세요. 야. 꽃잎하고 열매들이 멋있습니다. 여기에 철쭉꽃이 아름답게 피었습니다. 여기는 흰꽃도 피었습니다. 꽃이 있어서 좋습니다.
여기는 열매가 아주 아름답습니다. 우와, 너무 아름답네요. 아, 안개가 자욱하게 끼었습니다. 낮에는 날씨가 많이 더울 것 같아요. 안개가 그치고 있습니다. 아, 이제 주차장에 차에서 간식 좀 먹고 나머지 구 킬로미터를 달려보겠습니다. 운동장 보입니다. 어, 물 좀 먹고 나머지 다시 달려가 봅니다. 어, 꽃들이 아름다워요. 축구장입니다. 꽃들이 아름답습니다. 자, 꼬리 됐습니다. 꼬리. 한, 한숨 소리가 들립니다. 화이팅! 최고요! 달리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해가 뜨니까 안개가 많이 그쳤어요. 안개가 그쳤어요. 꽃이 아름답습니다. 아. 와, 여기도 꽃이 아름답습니다. 뭐, 꽃이 아름답습니다. 공사, 서행, 공사를 많이 합니다. 아. 와, 이 꽃도 진짜 좋네요. 음, 아름답습니다, 꽃이. 아, 박물관, 해양박물관. 안개가 다 그쳤습니다.
가샤. 꽃이 좋아요, 꽃이 좋아. 돌아갑니다. 돌아가 나갑니다. 돌아서 나갑니다. 십칠 분 차고 있습니다. 저기 꽃이 쫙 피가지고 이쁘네. 다시 아미노 공원을 지나갑니다. 나중에 이제 마지막 꼬리님이 아미노 공원 되겠습니다. 오늘 하프 연습주 얼마 안 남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남은 오 킬로미터 달려가 봅시다. 달건이 마지막 주, 마지막 연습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집사람은 한 오 킬로미터 뛰다가 다리가 안 좋아서 푹 쉬랬습니다. 괜히 대날 아플까 봤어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사랑해요. 오직 나만 사람아. 야, 해사고등학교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로 해양대학교 돌고 다시 와야 됩니다. 야, 와, 철쭉꽃이 아름답습니다. 좋아요. 와, 진짜 멋있네요. 멋있네요.
해양대학교 정문 앞을 지나가겠습니다. 할입니다. 안개가 그쳤네요. 경치가 좋습니다. 할입니다. 하하! 파이팅! 하하. 해양대학교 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기온이 올라가니까 조금 덥습니다. 해양대 실습선이 보입니다. 아, 해양대교를 한 바퀴 돌고 나가야 됩니다. 아, 경치가 좋네요. 여기도. 파이팅! 최고! 우측으로 크게 한 바퀴 돌아가서 나가겠습니다. 해양대 옆 에, 방파제 길입니다. 해양대 끝에서 좌측으로 꺾어서 들어갑니다. 여기도 공사를 많이 하고 있네요. 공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저 소나무 멋있네. 자, 돌아서 꺾어 들어갑니다. 화분이 많아요. 와, 동백꽃이 많이 폈네.
우측으로 꺾어서 올라갑니다. 나중에 일로 옵니다. 약간 오르막입니다. 자, 십칠, 십칠 점 사 킬로미터 달렸습니다. 삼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다 간다. 아, 여기 왕벚꽃 나무 꽃이 좋습니다. 와, 좋네요. 꽃이. 저게 좋아요. 이제 완전히 일반 벚꽃은 다 지었습니다. 세월이 금방금방 지나갑니다. 해양대 강당 쪽입니다. 학생 생활관 쪽입니다. 소나무 상징적입니다. 아, 우리가 일월달부터 집사람과 같이 런던 대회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어차피 마무리돼 가는데 오늘이 어, 런던 마라톤 장거리 마지막 연습주 해대 달리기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십 킬로미터 반환점입니다. 해양대 박물관 십 킬로미터 반환점 돌고 다시 에, 돌아갑니다. 가봅시다. 돌아갑니다. 다시. 하하, 이제 남은 거리 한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남은 것 같습니다. 빨리 가자. 해양대 실습선이 있습니다. 실습선 박물관 저 저기에 부산항 대교가 보입니다. 하하, 얼마 남았다. 갑시다. 해양대 여기가 학교가 커가지고 한 바퀴 쫙 돌면은 달릴만 합니다. 여기는 시내버스도 들어와요. 백구십 번이 해양대 버스 들어옵니다.
벚꽃이 완전히 다 졌어요. 백구십 바 남부민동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하하, 하하. 공사가 거의 다 돼가는 것 같습니다. 아, 공사 많이 했습니다. 여기도 계속해서 공사를 많이 하고 있어요. 하하. 하하. 공사를 계속하고 있어요. 공사 오래 걸리네. 오래 걸려. 공사가 오래 걸립니다. 다시 꺾어서 오로 가지고, 예, 정문 쪽으로 좌로 쭉 빠지면 되겠습니다. 아, 얼마 남았습니다. 마지막 힘을 냅시다. 좋은, 다음 주 좋은 행사가 기다려집니다. 하하. 여기 꺾어가지고 좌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좌쪽으로 꺾어 들어갑니다. 저 부산대교가 보이고 해양박물관이 보입니다. 이게 해양대학교 백그림 타일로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저 매립지 아파트 하리항입니다. 하리항. 아, 어이, 태종대 쪽에 산이 멋있네요. 자, 멋있네요. 달립시다. 아하, 좋다. 보시면은 타일벽에 해양대 역사가 있습니다. 역사. 해양대 역사를 쭉 타일로 붙여가지고 써 볼만합니다. 자, 어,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리항입니다. 배가 들어오고 있어요. 고기를 잡아가지고, 싱싱한 고기를 잡아가지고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해양대 정문 앞으로 왔습니다. 하리항입니다. 이게 백화 그림이 잘 되어 있습니다. 동산 패총 전시관 앞에 해양대학교 정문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정문을 통과합니다. 네, 다시 해사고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화이팅! 하하, 나갑니다. 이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입니다. 네, 거의 다 왔습니다. 아밀공 꼬리님이 보입니다. 이제 남은 직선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육백 미터 남으면 하프 골이 되겠습니다. 아, 다 왔다. 아, 왔습니다. 마지막 피치의 힘을 내봅시다. 힘을 내봅시다. 하, 하, 하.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하프 오백 미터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힘을 내고 달려봅시다. 하, 하, 하.
이제 오늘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힘을 냅시다. 아, 오늘 런던 마라톤 데뷔 주 일월달부터 계속 연습해가지고 이제 오늘 마지막 연습주가 되겠습니다. 다음 주 이십사일날 출발해가지고 이십칠일날 런던 마라톤 달리고 무사 완주를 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또 일어나겠습니다. 하야! 하이! 하이! 꼬리합니다. 하, 꼬리 합니다. 아하! 아, 꼬리합니다. 이십일 점 일. 꼬리 냈습니다. 하프. 아, 꼬리 냈습니다. 아, 잘 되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사월 마지막 연습주 하프 잘 달렸습니다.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빠이빠이. 다음에 런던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보기 주지. 이게 뭔데 대체?
음.
Sini, sini.